옛날 어느 숲에 모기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그 모기는 자기가 사자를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작다고 꼭 사자에게 지라는 법은 없잖아. 난 모기 중에서도 용감한 모기야. 그리하여 모기는 사자를 찾아갔습니다. 모기는 사자 앞을 맴돌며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네가 하나도 안 무서워. 넌 강한 발톱과 날카로운 이빨이 있지만 그렇다고 꼭 나보다 강하란 법은 없거든. 사자는 모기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지만 모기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믿기지 않으면 한번 겨뤄보자고. 어때? 사자는 모기가 한심하다는 듯.
참나, 너 빨리 그냥 집에 가. 너랑 상대할 시간이 아까워. 그냥 사라져.
하지만 모기는 계속해서 사자를 못살게 굴었습니다. 결국 사자는 모기와 대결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모기는 윙윙 나팔을 울리며 맹렬하게 달려들어 사자의 코 주위와 털이 나지 않은 여린 부분만 집중적으로 물었습니다. 사자가 화가 나서 앞발을 휘두르며 모기를 잡아보려고 애썼지만 모기의 날개 끝도 건드리지 못하고 자기 얼굴에 상처를 잔뜩 입은 채 휴전을 청해야 했습니다. 하하, 사자 별거 아니구만. 이제 알겠냐, 사자야? 난 다른 모기와 달라. 사자를 이긴 모기는 어깨에 힘을 주며 공중을 날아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잘난 척을 하다가 그만 거미줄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모기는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소용없었습니다. 거미에게 잡아먹히려는 순간 모기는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강한 동물을 이겼는데 결국 이렇게 작은 거미의 손에 내가 당하다니.